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신경과의 고성범입니다. 저는 두 가지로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움직임에 이상이 생기는 이상운동 질환이 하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경퇴행성 질환이라서 정확하게 왜 발생하는지 모르지만은 아주 가랑비에 옷 젖듯이 천천히 진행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질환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파킨슨병은 파킨슨 증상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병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파킨슨 증후군은 그런 파킨슨병이 갖고 있는 특징들과 함께 다른 이상한 증상들이 동반됩니다. 자율신경의 기능 이상이 굉장히 현저하다거나 균형 잡는다든지 중심을 잡는다든지 이런 것들의 기능 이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만큼 이상 증상이 더 많이 동반되면은 병 자체의 관리도 힘들고, 또 공통적으로 파킨슨 증후군들은 병의 진행이 좀 빠른 편이면서 또한 기존의 파킨슨병에 사용되는 약물에 대한 반응이 조금 안 좋습니다. 전반적인 예후적인 측면에서 어려움이 많은 힘든 병입니다. 네, 어느 곳에 어떠한 이상이 생겼는지는 뇌에서 밝혀져 있긴 하지만은 그와 같은 변화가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뚜렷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그와 같은 원인들 때문에 뇌 안에 여러 가지 신경세포들이 점점 나빠지고 고사되어지는 과정에 대한 가설들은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들이 다 작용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일단 중추신경계인 뇌에서 이상이 생기는 곳이고요. 특히 그 중에서는 뇌간의 가장 상부에 있는 중뇌 부위에 흑질세포가 있습니다. 그 흑질세포가 선조체라고 하는 뇌의 운동 조절하는 시스템과 연결되어져 있는데, 바로 그곳이 주로 사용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도파민입니다. 도파민 신경세포가 손상이 오고 자꾸 망가져가는 게 가장 주된 병적인 소견이 되겠고요. 그거 이외에도 다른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도 또한 동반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령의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서 발생하는 파킨슨병 같은 경우들은 그런 유전적인 소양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비교적 젊은 나이에, 즉 오십 대 이전이나 사십 대 이전부터 병이 발생했을 경우, 가족력이 가계 내에 파킨슨병이 여러분이 있으실 경우에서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경우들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나 이런 것들 관심 있게 생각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일상생활에 너무나 힘들어하시거나 감정적으로 우울 같은 증상이 있지는 않기를 갖다 꼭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마약 중독자들이 싼 가격에 마약을 갖다가 만들려고 하다가 거기에 잘못된 불순물들이 발생이 되고 그것을 주사시킴으로써 파킨슨병과 똑같은 그런 증상들이 생겼습니다.
네. 네.
그와 같은 물질들이 우리 뇌에서 아까 얘기했던 도파민 신경의 손상을 많이 일으켰고 파킨슨병과 아주 똑같은 증상들이 일으켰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고 대두되었었고요. 그리고 또 약물 중에서도 도파민 신경세포를 억제시켜주는 그러한 약들이 있습니다. 항도파민성 약물들 복용했을 경우에는 파킨슨병과 아주 매우 유사한 증상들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뭐 많게는 백 명당 한 명꼴 정도로 육십 세 이상에서는 발생한다라는 얘기가 되어져 있는데요. 파킨슨병의 어떤 발생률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우리 생존 여명이 굉장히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고령화가 되면서 파킨슨병이 환자분들의 숫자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또 두 번째는 과거에는 이제 파킨슨병 자체를 잘 몰랐기 때문에 뇌에서 이상이 생기는 팔다리의 마비는 보통은 과거에 뇌졸중 그런 병으로 오인되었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파킨슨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 오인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아까 파킨슨병은 점점 진행하는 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뇌졸중과 같은 뇌혈관 질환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들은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와 같은 것들이 증상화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파킨슨병과 뇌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는 후유증하고는 임상적인 경과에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삼 대 증상 중에 하나는 떨림. 내 떨리는데 가만히 있을 때 떨리는 거. 본인이 뭐 넋놓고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본인도 모르게 손이 살살살살 떨린다.
어.
그것은 안정시 떨림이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두 번째는 움직임이 느려지거나 굉장히 작아지거나, 자기 손을 갖다가 움직이는데 가면 갈수록 손이 느려지고 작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하는 서동증을 두 번째 얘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겉으로 볼 땐 잘 모르겠지만 만져보면 느껴지는 경직, 뻣뻣함입니다.
음.
이와 같은 세 가지가 가장 주된 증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거 이외에도 자세가 조금 구부정해진다거나 자세 반사가 안 좋아지면서 걸을 때 팔의 움직임이 자꾸 떨어져서 특히 한쪽이 더 많이 심하게 해서 팔을 몸에 붙이고 걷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겠고요.
음.
더 진행이 되면은 종종걸음치고 양발의 간격도 좁아지고 자꾸 몸이 앞으로 가는 듯한 그런 모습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움직임의 이상들이 파킨슨병의 주된 특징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파킨슨병에서 동작의 느려짐이라든지 적어짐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가면 갈수록 반복적인 움직임을 할 때 작아짐을 얘기합니다. 제가 여기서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을 쓴다 그러면 고자는 크게 쓸 수 있는데 가면 갈수록 작아지면 마지막에 구로병원의 원자는 더 많이 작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점점점 작아지다가 어떤 경우 심할 경우는 멈칫거리면서 더 못 움직이다 다시 또 극복하고 움직이다 작아지는 파킨슨병에서의 움직임의 주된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렘수면 이상 행동증, 냄새의 구별 능력의 저하, 이 두 가지 얘기하고 있고요. 그거 이외에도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증이 생길 수 있는 변비라든지 우울감과 같은 그런 정서적인 변화, 이런 것들 네 가지를 비운동 증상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마지막에 얘기했던 두 가지는 파킨슨병 환자에서만 변비가 있거나 파킨슨병 환자에서만 우울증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이성이 좀 적기 때문에 감별할 때 어려운 점을 갖고 있지만은 렘수면 이상 행동증과 냄새의 구별 능력의 저하, 이 두 가지는 파킨슨병 환자한테서 실제로 운동 증상이 발생하기 한참 전부터 발생이 되는 것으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치매도 오면 어떡해?
음.
라고 많이들 걱정하십니다.
네네네.
사실 이제 신경퇴행성 질환의 대표적인 카테고리가 하나가 알츠하이머병이라는 거하고 저희 파킨슨병이 두 가지인데요.
음.
근데 이제 파킨슨병 환자분들 중에서 고령이 발생했다거나 또는 떨림이 없고 다른 증상이 더 현저하거나 특히 보행장애가 심했을 경우에는 치매 발생의 가능성이 좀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이제 진단을 갖다 하기 위해서 자세한 진찰을 합니다. 진찰의 가장 큰 목적은 파킨슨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단순 파킨슨 병인가 혹은 예후가 더 많이 안 좋은 비전형적인 파킨슨 증후군인가, 이거 구별하기 위해서 다양한 진찰들을 합니다. 손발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체크하는 것이 아니고 걷는 것도 봐야 되겠고 눈동자 움직임도 봐야 되겠고 여러 가지 뇌의 인지 기능에 대한 변화도 역시 같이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와 같은 진찰을 통해 가지고 환자에 대한 감별 진단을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검사실에서는 검사도 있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영상 검사가 되겠죠. 도파민 신경이 선조체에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보통은 펫-씨티라는 검사를 주로 많이 진행을 하고요.
음, 네.
펫-씨티상에서 도파민 신경세포의 소실이 관찰됐다. 그러면 파킨슨 병이든 아니면 비전형적인 파킨슨 증후군이든 이런 병으로 가는 것이 맞게 되겠고요. 엠알아이 검사도 하게 됩니다. 보통은 파킨슨 병에서는 엠알아이는 정상이어야 합니다.
음.
그런데 파킨슨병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는 다른 원인들, 본인도 모르게 머릿속에 피가 고이는 경우, 뇌수두증 혹은 뇌종양 이런 것들이 있어도 파킨슨병과 유사한 증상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런 것들은 엠알아이를 통해 가지고 구조적으로 이상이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도움을 얻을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엠알아이 통해서 보통 일반적인 파킨슨병과 파킨슨 증후군 약간의 차이가 발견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은 감별을 위해서 그와 같은 두 가지 영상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파킨슨병은 크게 두 가지 계통의 약을 얘기할 수 있겠는데, 한 가지는 도파민 자체를 주는 겁니다. 가장 효과적입니다. 레보도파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 약을 주는 게 가장 대표적인 약이 되겠고요. 그래서 마치 파킨슨병 환자가 굉장히 오래되면은 약이 부족해지면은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레보도파 약물 말고도 레보도파 비슷한 작용을 하고 있는 도파민 효현제라고 해서 효과는 레보도파보다는 얘가 좀 못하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두 가지 병용하거나 혹은 이 도파민 효현제 사용함으로써 기존 레보도파를 오랫동안 많이 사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갖다가 좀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현재 남아있는 도파민 신경세포들을 갖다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이 또 개발되어 있어서 오래전부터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아직은 어떠한 특정 한 가지 약이 확실한 효과가 있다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마오비 억제제라고 하는 그런 약들이 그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특히 초기 환자라든지 그런 분들한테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레보도파가 가장 효과적이고 임상적인 증상은 좋아지게 하는데 가끔은 소화기 계통에 트러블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좀 미식거린다든지 니글거린다든지 혹은 심할 경우에는 구토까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을 굉장히 천천히 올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또 약을 드시면 약간 졸려왔다거나 기운이 빠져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환자분들은 떨리는 게 제일 불편한데 때에 따라서는 레보도파와 도파민성 약물만 가지고는 떨림이 원활하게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쵸.
뭐 항콜린성 약물이라든지 다른 약물들 사용하는데 그 약들은 또 변비가 나빠진다거나 너무 졸리거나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표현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장점과 혹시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을 서로 견주면서 약물 치료를 갖다가 해나가게 됩니다. 갑자기 도파민 억제할 수 있는 소화제들이 있습니다.
아.
특히 장 운동을 촉진하는 약들을 보면은 도파민을 갖다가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중간에 갑자기 나빠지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환자분들한테 카드를 하나 드리는데 조금 한 글씨로 잔뜩 써 있어요.
음.
파킨슨병에서 좀 조심해야 될 약물들이요.
음.
다른 병원에 갈 때 그냥 파킨슨병 환자니까는 이런 약 조심하라고 했다고 보여드리라고 합니다.
음.
네, 수술 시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레보도파 약물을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은 내성이 생긴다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점점 많은 양을 더 자주 복용하게 되는데 약효의 감소 현상이 있거나 약이 들어가면은 효과는 올라오는데 문제는 너무 과하게 막 몸이 이렇게 꼬이면서 고개도 움직이고 팔다리도 움직이는 너무 과다한 움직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뇌심부 자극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파킨슨병 증상 자체를 좀 좋아지게 해서 약도 좀 덜 쓰게 해서 이와 같은 합병증들이 덜 생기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수술적인 방법들을 시행하기도 하고요. 어떠한 약을 쓰더라도 떨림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떨림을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움직임이 팔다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삼킴장애라든지 생기면은 흡입성 폐렴 같은 음. 것들이 생기거나 해서 위험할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파킨슨병 자체가 아주 많이 진행이 안 되더라도 보행장애가 심했을 경우에는 결국 낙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낙상이 발생하면은 다른 병이 같이 동반되어지게 되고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겠고요. 또 낙상이 하필이면은 두부 외상 같은 경우 생겼을 경우에는 뇌출혈이나 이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잘못된 일들이 생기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사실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시고 환경적인 면에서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맨손 체조, 특히 스트레칭 같은 거 많이 하시고요. 발레도 좋고 춤추는 것도 좋고 무용도 좋습니다. 결국 우리는 환자분이 넘어지는 것을 굉장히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평형 감각을 유지시켜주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평상시에 지속적으로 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어떤 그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속해서 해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와 같은 운동은 사실은 단순하게 그냥 몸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음악도 듣고 좀 시끄럽게 얘기도 하고 기분적인 면에서도 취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킨슨병이 나한테 왔다 그러면 얘를 너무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야 됩니다. 평생 동안. 미워서 자꾸 밀고 배척하다 보면은 본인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를 망가뜨리지 않게 같이 가자. 그렇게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우울하지 않고 그리고 잘 관리하면서 슬기롭게 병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